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기 이제 유천생태습지공원에서 시시각각이라는 페스티벌을 합니다. 오늘 제가 해야 될 일은 저기 프리마켓에서 홍보 부스에서 또 이제 일을 도와주고 옆에서 또 오시는 분들에게 안내를 도와주는 그런 일을 또 맡아서 하기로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 바퀴를 천천히 둘러보면서 다양한 이벤트가 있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또 제가 해야 될 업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I love 익산. 어린 친구들에게 가장 인기가 있는 키다리 아저씨 풍선이 또 인기가 있죠.
꼼꼼하게 너무 예쁘게 포장까지 해서 선물.
아무래도 이제 가족 단위로 해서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오시는 것 같습니다. 주말이기도 하고 또 다양한 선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어린 친구들은 뭐 선물이 가장 중요하고 먹는 거, 그 다음에 이런 평소에 보지 못하는 캐릭터들 있잖아요. 아까 저 아저씨처럼 키다리 풍선 아저씨 저런 분들, 그 다음에 뭐 펭귄 모양 풍선, 대형 풍선 이런 거에 또 많이 즐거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랬어요. 어릴 때는 뭐 다른 것보다 그냥 노는 게 최고입니다. 즐겁고 스트레스 없이 재밌게 노는 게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어른들 또한 어린 친구들이 즐거운 모습을 보는 걸 가장 또 행복해 하잖아요. 그래서 익산에서 다양한 이런 이벤트, 행사를 할 때 이렇게 놀러 오시면 즐거운 시간을 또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게 텐트처럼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. 텐트처럼 이런 식으로. 저도 좀 즐기면서 놀고 싶은데 이제 일을 하러 가야 됩니다. 여기가 이제 제가 일을 해야 될 이리옵쇼라는 이제 홍보 부스입니다. 이렇게 쭉 한 100m 정도 다양한 액세서리도 판매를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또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이 줄을 서서 이렇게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한 바퀴 돌아보고 한번 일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이런 건 귀엽다. 피카츄다, 피카츄.
아, 걔는 이제 간식에 들어가면.
케이크네, 케이크. 여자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.
이게 그 체험학습이라 그래가지고 프리마켓이라서 제품도 구매할 수 있지만 대부분 수제로 만든 음식이나 본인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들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직접 손으로 만지고 만들고 또 본인이 또 그런 뿌듯함을 느끼고 이럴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 성취감을 느낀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. 다양한 이벤트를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바쁘게 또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전 또 장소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문화도시 익산 이리옵쇼, 이리옵쇼 의미가 두 개죠. 샵이라는 그 매장이라는 의미도 있고 이쪽으로 오라고 <laughs> 그런 의미입니다. 여기 이제 뭐 하는 건가요? 이제 뭐 하나요?
아, 여기 브루잉 페인트라고 해가지고 뭐 그림 이렇게 바로 그리시면서 이렇게.
네. 저도 풍선 하나 받고 싶은데 근데 대기줄이 너무 많아요. 기다리고 있는 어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. 저렇게 이제 이벤트를 참여하실 때는 요즘엔 QR코드를 통해서 다 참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뭐 선물도 받으시고 저런 팝콘이나 다양한 음식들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. 너무 부러워요. 이런 식으로 가족 단위로 돗자리를 깔고 앉아서 뭐 얘기도 하고 또 어른들은 어른들 나름대로의 그런 즐거운 힐링 시간을 보내고 어린 친구들은 또 친구들 나름대로의 그런 뭐 놀이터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놀이시설을 통해서 또 즐거움을 느끼고 하는 게 너무 부럽습니다. 익산에는 참 이런 장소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곳이 많고 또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업무도 끝나고 모든 곳을 한 바퀴 이렇게 돌아봤습니다. 풍선은 줄이 더 길어졌어요. 요즘 날씨도 너무 좋은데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셔서 또 가족 단위로, 친구 단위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기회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것으로 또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